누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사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리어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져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아멘. 구주가 나셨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읽었는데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사 절 예수님 탄생의 장면을 잘 묘사하는 그런 대목이 되겠습니다. 아, 우리 뭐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새벽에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먼저 일 절부터 칠 절까지 큰 단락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라는 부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잉태되었고 해산하였으며 아기로 구유에 뉘셨다, 이렇게 나오죠. 예수님은 먼저 일 절부터 쭉 보면 가이사 아구스도 초대 로마 황제입니다. 구레뇨, 수리아 총독입니다. 이런 인물들이 역사 속의 인물들인데 예수님은 역사 속에서 태어나셨다라는 사실을 뛰어난 역사가이기도 했던 누가는 아주 강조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마의 초대 황제 아우구스투스 시절에 시리아를 구레뇨라고 하는 총독이 다스리던 시절에 갈릴리 동네에서 잉태되시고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 이렇게 사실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허구가 아니고 실화입니다. 소설이 아니고 실제입니다. 예수는 전설이 아니고 굳이 말하자면 다큐멘터리에 나옵니다. 예수는 신화가 아니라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는 사 대 성인 중의 한 사람, 그런 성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사람의 모습이 되셨습니다. 왜냐하면 사랑 때문인데, 어제 본문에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사랑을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살리심으로 표현하셨다. 드러내셨다. 더 쉽게 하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예수님도 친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시는 것을 감수하셨다. 사랑의 극치입니다. 사람과 똑같이 되셔서 사람과 똑같이 살아보기로 하셨습니다. 너무 사랑하시니까. 그 첫 번째 체험이 바로 탄생입니다. 첫 사람 아담은 성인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담은 아기부터 자라지 않았어요. 그냥 하나님께서 성체로 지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아기부터 시작하셨어요. 잉태와 출산의 고통을 고스란히 감수하셨습니다. 네, 전에도 한 말씀드렸지만 엄마도 아기 낳느라고 수고를 하고 고통을 받지만 아기도 똑같이 태어날 때 고통을 받는데요. 출생의 고통입니다. 그것부터 고스란히 감수하셨고, 게다가 나신 곳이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은 구유에 누이셨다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구유. 아마도 나무로 만들었을 네, 동물의 짐승의 여물통, 가장 낮은 곳에서 생을 시작하시고 결국 나무로 만든 십자가에서 생을 마치셨으니까 가장 낮은 곳에서 생을 마감하신 그러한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것보다 더 인간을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사랑이 마침내 사람을 구원하고 변화시키고 세상을 바꾸고 역사를 변혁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성육신이에요. 예수님의 성육신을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러나 그 성육신의 원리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예를 들어 보면 선교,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중국 선교에 도전했다가 다 실패했어요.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아프리카 문을 두드렸는데 다 실패했어요. 그러나 유일하게 허드슨 테일러라는 중국 선교사님이 중국 안으로 들어가서 선교에 성공했습니다. 왜냐고요? 처음으로 중국 사람들하고 똑같이 먹고 똑같이 입고 머리도 중국 사람하고 똑같이 까르, 작고, 까르고, 자르고 또 중국 사람들 사는 집에 똑같이 잤기 때문이에요. 성육신의 원리입니다. 아프리카의 리빙스턴 선교사님도 그 아프리카 사람들하고 함께 동고동락했기 때문에 검은 대륙을 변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생활하고 함께 살면서 복음을 전했기 때문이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성육신의 원리가 필요합니다. 우리 일로아는 참 중요한 인물이 될 거, 오늘 왔습니까? 네, 훌륭한 인물이 될 거예요. 우리 아이들에게도 성육신적인 사랑이 필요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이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내가 아이다 생각하고 이 아이에게 정말 필요한 게 뭔지. 우리 다음 세대 주일학교 늘 중요하다고 강조하는데 우리 아이들 눈높이로 맞추어서 얘들아, 우리 새로운 교회가 지어졌는데 너희는 뭘 제일 원하니? 제가 말씀드렸던가요? 우리 초등부 아이들하고 제일 원하는 거는 와이파이. 예, 아무 데서나 터져가지고 핸드폰 게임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하고, 그거는 교사들이 좀 반대해가지고 지금껏 잘 못하고 있습니다. 또 무인 가게를 열어달래요. 들어가면은 상품이 막 있는데 그냥 돈 내고 그냥 사 먹는 그런 가게 같은 걸 하나 열어달라는 게 아이들이 주문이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뭘 좋아하는지, 우리 아이들이 정말 원하는 게 뭔지. 중고등부는 너희들이 원하는 게 뭐냐? 말이 없어요. <laughs> 중고등부 아이들 진짜 원하는 건 말 시키지 말라는 게 아닐까. 아무튼 뭐 원하는 게 있을 텐데 그 아이들의 수준, 그 아이들의 눈에 맞춰가지고 정말 그 아이들을 사랑한다면 청년들에게 당신들은 원하는 게 뭐냐? 정말 그 아이들, 그 청년들의 수준으로 그들과 똑같이 되어서 그게 진짜 사랑이잖아요. 성육신적인 사랑입니다. 또 우리 이웃을 성육신의 원리로 섬겨야 합니다. 우리 이웃들이 뭘 원하는지, 교회를 향하여 바라는 게 뭔지, 그걸 우리가 알아서 사람들 수준으로 해드리는 것이 정말 이웃 사랑하는 것이 아닌가. 또 교회에도 성육신의 능력이 나타나야 합니다.
이 성육신의 원리, 성육신의 능력, 성육신의 사랑에 관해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진짜 사랑이에요. 그리고 사람 모양으로 되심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변화시키시고 역사를 바꾸셨어요. 능력입니다. 성육신의 원리입니다. 부디 이 성탄의 아침에 예수께서 왜 사람 모양이 되셨는지, 굳이 사람으로 그것도 아기로 오셔야만 했는지, 그것도 구유에 누이어서 오셔야만 했는지를 생각해보고 우리도 그 뒤를 조금이라도, 흔적만이라도, 그림자만이라도 쫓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칠 절부터 팔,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자, 장면이 딱 바뀌어서 쌀쌀한 날씨에 밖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홀연 주의 사자들이 나타났다 그랬죠. 영광의 빛이 둘러 비치는데 처음에 무서웠다 그랬어요. 그러나 무서워하지 말라, 천사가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밤에 양치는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나 무언가 이야기를 해주고 갑니다. 그 이야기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그랬습니다. 내용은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그리스도 주시다 그랬습니다. 몇 가지 짚고 넘어갈 점이 있습니다. 첫째, 여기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무엇인가요? 복음입니다. 복음. 복음. 여러분은 복음을 들었습니까? 복음을 알고 있습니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까? 제가 어릴 때부터 주일학교 때부터 교회를 다녔잖아요. 장성하여 성년이 되고 난 다음에도 누군가 저에게 복음이 뭡니까 물어보는데 대답을 못했어요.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배웠다기보다 누구도 복음에 대해서 주지해 주지를 않았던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들었습니까? 복음을 알고 있습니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까? 설교자들은 전하는 메시지 중에 복음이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복음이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는 복음을 들었고 그래서 변화되었고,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살아가는 복음의 사람이고 복음의 교회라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복음입니다. 복음.
둘째, 그 복음이 무엇에 관한 내용인가? 구주가 나셨다는 소식입니다. 구주, 구세주, 구원자. 요즘 고려 거란전쟁이라는 드라마가 화제 가운데 방영된다 그래요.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만은 보십니까? 거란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지금은 흔적도 없어요. 고려시대에 거란하고 전쟁이 있었거든요. 거란이 그때 엄청나게 강성한 나라였습니다. 고려 거란 전쟁이 벌어졌는데 그때 거란이 고려를 아예 점령하려고 사십만 대군을 이끌고 왔어요. 그런데 이 고려가 정말 위기에 처했을 때 고작 이천 명 내지는 삼천 명의 병력으로 이 사십만 거란 대군에 맞서 싸운 인물이 등장합니다. 양규 장군입니다. 양규. 예. 저희는 예전에 국사 공부할 때 시험을 쳐야 되기 때문에 고시 과목에 한국사가 있었거든요. 다 공부하면서 했지만 아시는 분이 많이 없죠. 양규 장군 못 들어보셨잖아요. 곽주성이 함락됐는데 이 양규 장군이 칠백 명의 별동대로 거란이 점령한 그 곽주성을 탈환하고 포로로 잡혀있던 백성들을 전부 구출했습니다. 영웅입니다. 그게 구원자잖아요. 뭐 양규 장군은 좀 어렵지만 최근에 노량이라는 영화가 또 개봉했습니까? 개봉했나요? 할 건가요? 이순신 장군 마지막 대전, 예, 그 장면을 영화로 담았다고 하는데, 여러분 이순신을 불세출의 영웅이라고 부릅니다. 왜요? 그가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처한 나라와 백성을 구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예수는 어떻습니까? 본문을 잘 보면 먼저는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그러는데 제일 앞에 천사들이 전한 소식 첫 문장에는 온 백성에게 미칠 좋은 소식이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고려를 구한 양규나 조선을 구한 이순신과는 달리 온 세상 모든 백성을 구하시는 절대적인 구원자, 절대적인 구주이십니다. 그분이 오늘 나셨다는 거예요. 셋째로 그리스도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스도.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 그리스도라는 말이 메시아잖아요. 메시아. 메시아. 초창기 성도들은 메시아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한복음 일 장을 보면 그때 안드레가 형 베드로를 찾아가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뭐라고 소개했습니까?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가 그리스도예요.
메시아가 그리스도예요. 이 메시아 의식, 메시아 사상, 이게 초대교회는 가득했는데 요즘 우리 가운데 잘 없어요. 메시아를 이야기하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이 메시아라는 말을 번역한 말이니까 메시아하고 그리스도는 같은 말이에요. 그리스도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요즘 별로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주가 나셨다고 하는데 그리스도가 무엇입니까? 메시아가 뭐죠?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 누구에게 기름을 부었냐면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에게 기름 부었습니다. 즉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다라는 말은 예수님은 왕 중의 왕이고 선지자는 모든 계시를 받아서 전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나 선지자를 종결시키신 계시의 완성이시고 제사장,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제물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분인데 대제사장이시고, 이게 바로 그리스도예요. 메시아라고 하는 말의 뜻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구주지만은 메시아라는 말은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 우리 죄를 사하시는 분, 또한 모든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구원의 큰 계시를 다 완성하신 분, 즉 그분은 왕 중의 왕이요 말씀 중의 말씀이요 대제사장이시다라는 걸 선포하는 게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주가 나셨다고 그래요. 오늘 새벽에 그리스도가 나셨다 잊지 마시고, 그리스도가 뭐냐? 메시아라고 하더라. 메시아는 뭐냐? 기름 부음 받은 자다. 누가 기름 부음 받는가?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이 받는다. 예수님은 그 세 직분을 완성하기 위해 이루시기에 이 땅에 오셨다. 그 사실을 잊지 마시고 도탄에 처한 백성들, 죄의 질곡에 헤매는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 구주시다. 잊지 마시고, 그리고 이것이 바로 복음이다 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오늘 꼭 기억하셨다. 항상 간직하고 늘 누군가에도 전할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십삼 절 십사 절, 주의 사자들이 목자들에게 복음을 전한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주의 사자들이 목자들에게 복음을 전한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아직까지는 목자들이 베들레헴에 가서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를 보지 않았습니다. 천사들이 복음을 전한 다음에 홀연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하늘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노래 가락이 있었겠지만 예전에 제가 조금 그냥 마음대로 지어서 불러본다면 원래 원어가 독사니까 δόξα εν ὑψίστοις Θεῷ εἰρήνη εν ἀνθρώποις δοκία 이런 식으로 불렀어요. 운이 좀 맞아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영광 영광이요 평화 평화로다. 영광송인 동시에 평화의 찬송입니다. 이처럼 성탄의 성탄의 현장은 복음과 찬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복음과 찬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탄에 복음을 말하고 찬양을 불러야 합니다. 천군 천사들이 찬양을 했노라고 하지 않습니까? 요한계시록은 이 천군 천사의 수를 만만천천이라고 그랬어요. 단순하게 계산을 하면 만만은 일억이고 천천은 곱하면 백만입니다. 천군 천사가 일억하고도 백만이다. 그건 너무 단순하게 계산한 거고 그런 산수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의 만만 천사는 수없이 많은 천군 천사를 얘기해요. 하늘의 수도 없이 많은 천군 천사가 전부 다 성탄을 노래했다는 거예요. 성탄을 찬양했다는 거예요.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성탄에는 모든 성도들이 찬양해야 마땅합니다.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이 성탄을 찬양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어제 심방 갔다 오는 길에 요 위에 절이 있어요. 광명사. 아세요? 광명사. 큰 절이고 저기에 유치원을 크게 운영을 해가지고 우리가 항상 그것 때문에 이야기하는 절이기도 하는데 절 담벼락에 붙여놓은 거 제가 봤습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광명사 일동. 뭐 좋아요. 온 세상이 성탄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 예. 성도들은 더 찬양해야죠. 그래서 오늘과 내일 우리는 성탄의 찬송을 많이 많이 부릅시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송을 많이 많이 부릅시다. 천사들이 전해준 성탄의 찬양이 그 가사 노랫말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찬양하며 기도합시다. 성탄의 사랑과 은혜가 온 우리를 덮게 하소서. 성탄의 기쁨과 감격이 모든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게 하소서. 성탄의 기적과 능력이 온 세상을 바꾸고 변화시키게 하소서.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소서.
기도하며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오늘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사 절 성탄 관련하여 새벽 말씀인데 중요한 말씀입니다. 첫째는 예수께서 역사 속에서 친히 나셨다. 성육신의 사랑과 성육신의 원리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둘째는 복음에 관해, 복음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셋째는 찬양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찬양하고 기뻐하며 기도하고 노래합시다.